녹음한 게 지워졌어. 이 차가 저기 모하비인데 3,000km라고 하셨잖아. 그죠?
예, 예,
정체 심한 길 거의 울산 6.5km 뛴다고 그랬고, 달기 전에 시운전 했을 때 좀 무거웠어요.
예,
근데 흡기에 5개 달았나요?
예.
흡기에? 흡기에?
흑기 5개.
예. 그리고 저 시운전 해봤는데 엄청 가벼워졌지. 그 여기 배기 달러 오시면서 느낌이 어떠셨어?
예.
응?
아, 전에보다 악셀 밟는 게 한 반은 줄었어.
예. 반만 밟아도 된다.
예, 예, 예.
예, 조용도 해줬고, 그죠?
차 조용하고 브레이크 잘 듣고.
차 브레이크도 잘 들어요. <laughs> 희한한 거야.
<laughs>
그리고 아주 만족스럽잖아. 지금 이제 배기에 이제 두 개, 아, 여기 두 개를 꼈는데, 이거 DPF죠, 이거.
예,
그리고 여기에 이제 하나 잘 꼈고, 그리고 저 뒤쪽에 1차 소음기 뒤에 또 하나 꼈는데, 아, 여기다 끼면은 아까도 보니까 그 물이 나왔잖아.
예, 예, 예,
그죠?
예, 예, 예,
배기에서. 이제 뜨거워지면 이제 기화되지만 요 마지막에도 또 낄 거예요.
예, 예, 예,
낄수록 더 좋아지니까. 예를 들어서 배기가 막히면은 잘 안 나가잖아. 그죠?
예,
근데 반대로 잘 나가게 하면 더 출력이 좋아지는 건 당연하다. 반대로 얘기하면은.
예,
그래서 얘가 돌면서 냉각작용도 있거든요. 잔뜩 바람도 빼지만 냉각작용.
음,
그리고 가스가 액화되니까 부피가 확 줄어버려요.
음,
그래서 쫙쫙 잡아 빼는 거야. 그러니까 결국은 공기도 많이 들어오는 거죠.
예,
그래서 하나 달아도 효과가 있는데 추가 달수록, 예, 다 좋아지는 거다 이 얘기입니다. 예.
예.